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음악 중심 비하인드가 담긴 영상을 공개하며 굉장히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난 이일 임영웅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임영웅 음중 쇼챔 인가 음악 방송 출연 스케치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임영웅 씨는 쇼챔피언 대기실에서 신곡을 열심히 연습했고 대기실을 찾은 나태주 씨와 함께 반갑게 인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 날에는 임영웅 씨와 영탁 씨가 함께 부를 이문세 씨의 옛사랑을 연습하며 그야말로 씨디를 삼킨 듯한 보이스로 보는 이들에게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자, 이후 임영웅 씨는 강다니엘과 만나 훈훈한 two shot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다니엘은 임영웅 씨에게 사인받고 효자가 됐습니다 라고 말을 해 임영웅 씨의 웃음꽃을 피우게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임영웅 씨는 음악 중심 녹화날에서 제작진이 준비한 상을 받았는데요. 이는 임영웅 씨의 영상이 백만 뷰를 달성해서 받은 상으로 임영웅 씨는 팬 여러분들 덕분에 이 상을 받았다. 더 열심히 해서 천만 뷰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후에 임영웅 씨는 초거대 케이크를 몰래 들고 오며 영탁 씨를 위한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이어 임영웅 씨는 영탁 씨에게 첫 음방을 축하한다 라며 전 차트 육 등에 진입했는데 형은 오 등으로 진입하라고 초 다섯 개를 꽂았다라고 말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또한 장민호 씨가 두 사람에게 영상통화를 걸어 음중 축하합니다 라고 노래를 불러 sweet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임영웅 씨는 인기가요 사전 녹화까지 모두 완벽하게 마치며 퇴근 준비를 하고 팬분들에게 음악 방송 잘 보셨습니까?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씨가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아, 이제는 어, 입 아프죠? 앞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임영웅 씨는 미스터트롯 우승 특전으로 전달된 쌍용 자동차의 광고 모델로 발탁됨에 자동차 광고를 시작으로 한국 야쿠르트, 매일 유업, 리즈케이 코스메틱, 청호 나이스, 웰메이드, 구전 녹용 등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정수기 등 아, 정말 여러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됐죠. 지난 삼월에만 광고 모델 체결 세 건으로 광고 모델 계약을 가장 많이 한 스타 일 위에 선정이 되었으며 사월에도 광고 계약 소식이 꾸준히 이어지며 광고계의 블루칩임을 실감하게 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일 일 진행이 됐던 임영웅 씨의 브이라이브의 인기가 와 정말 너무 폭발적입니다. 임영웅 씨는 지난 일 일 미스터트롯 공식 브이라이브 채널을 통해 영웅이랑 금요일에 커피 한 잔을 진행을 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이날 카페 아르바이트 경력을 살려 바리스타로 변신을 하며 달고나 커피 만들기에 도전을 했는데요. 또한 임영웅 씨는 팬들의 요청으로 노래 아로하, 사랑을 위하여, 하얀 나비, 깊은 밤을 날아서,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 등을 라이브로 선보이며 큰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온라인상 폭발적으로 화제가 되며 지난 이일 오후 열한 시 기준으로 하트수만 무려 십억 이천오백만을 돌파를 했습니다. 와, 이게 정말 말이 되는 수치입니까? 십억이 넘었습니다. 아, 정말 대박입니다. 게다가 심상치가 않은 게 이게 끝이 아닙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브이라이브 측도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 관계자 측에 따르면 인기 아이돌도 나오기 쉽지 않은 동시 시청자 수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하트 수에 경이로움을 표할 정도라고 합니다. 아, 근데 정말 그럴 정도인 게 저런 건 처음 봅니다. 와, 저런 게 말이 됩니까? 흔히 인기 아이돌의 컴백쇼나 쇼케이스 등을 진행을 할 때 브이라이브는 필수 아닌 필수입니다. 게다가 아이돌 가수가 아닌 트로트 가수가 이런 인기를 보인 것은 브이라이브 역사상 최초로 관계자 등 대중들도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임영웅 씨의 팬덤에 대한 언급도 잊지 않았습니다. 임영웅 씨의 공식 팬카페인 영웅시대를 비롯한 많은 임영웅 씨의 팬들의 단합력에 놀랐다는 후문입니다. 와, 정말 단합력이 제대로입니다. 더군다나 타 아이돌 그룹에 비해 팬층의 연령대도 다양하기 때문에 이 같은 결과가 나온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아, 역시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임영웅 씨입니다. 계속해서 기록, 아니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 임영웅 씨의 인기, 앞으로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더 기대가 많이 됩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행. 아, 오늘은 옷 스타일 이런 옷은 또 처음 입어보네요. 예, 오늘 남방을 한번 이렇게 딱 걸쳐봤습니다. 와우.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